78번 郵便局に行く가로 열고 タバコ買ってきてくれない? 郵便局 하면 우체국이죠. 우체국에 가는 기회에 タバコ買ってきてくれない? 담배, 이런 표현 많이 쓰죠. 담배 사서 来る 오다, 와 주지 않을래 라는 뜻이에요. 아주 직접 해석을 하다 보면 복잡해지네요. 買ってきてくれない 사주지 않을래? 담배 사다 주지 않을래? 라는 뜻이죠. 사다 주지 않을래? 그래서 정답은 뭐뭐 하는 기회에 해서 ついでに가 되겠습니다. ついでに.郵便局に行くついでに 동사의 원형 플러스 ついでに 하면 뭐뭐 하는 기회가 되겠습니다. 뭐뭐 하는 기회에 郵便局に行くついでにタバコ買ってきてくれない? 그래서 일본어 표현 문형 163번 문형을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고, 이 ついでに는 앞에 A라는 문장, 뒤에 B라는 문장이 있죠. 여기가 ついでに가 되면, 그래서 주된 행위에 A라는 주된 행위예요. 우체국에 가는 대신 주된 행위예요. 부수적인 행위를 할 때 B는 부수적인 행위가 되겠습니다. 주된 행위의 A를 이용해서 부수적인 행위 B를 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N1 문법에서 유사 표현인데 뭐뭐 がてら가 있습니다. 뭐뭐 がてら, 뭐뭐 하면서라는 뜻인데 이거는 동시 진행을 나타냅니다. 동시에 뭐뭐 がてら 하면은 동시 함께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ついでに는 동시가 아니죠. 뭐뭇을 겸해서. 그래서 시간적인 차이가 ついでに는 있고 がてら는 동시에 한 사람이 뭐 하는 것을 がてら고 합니다. 또한 동시 진행을 나타내는 우리가 N3, 이건 N1이고요. N3에는 뭐뭐 ながら가 있죠. 뭐뭐 ながら, 뭐뭐 하면서 밥을 먹, 음악 들으면서 밥 먹다, 이런 ながら. ながら도 동시 진행이 되겠죠. 하지만 ついでに는 동시 진행이 아니다라는 걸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